오늘은 대림 제2주간 목요일입니다. 입당송 바치시겠습니다. 주님, 당신은 가까이 계시나이다. 당신 계명은 모두 진리이옵니다. 당신이 영원하시기에 일찍이 저는 당신의 가르침을 깨달았나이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오늘 미사지향으로 생미사지향입니다. 의료인들, 질병관리청, 코로나19 확진자, 코로나19로 두려움에 떨고 계신 많은 분들, 되살림 후원회원, 잠비아 은인 유튜브 구독자, 다볼사이버성당 교우분들, 김희경 이피제니아, 윤강준 베드로, 지기선 안나, 성모일다리 식구들, 김선자 유스티나, 최경희 마리아, 김마리나님이 임성태 요셉의 성가정을 위해서, 임마리아님이 임교선 마리아, 김혜진 소피아의 영육간의 건강을 위해서 미사 봉헌해 주셨고요. 연미사 지향으로 이성우 아길로 신부님, 김낙경 베드로, 김경래 마리아, 김요신 마리아의 영원한 안식을 위해서 미사 중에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주님, 저희 마음을 일깨우시어 성자께서 오시는 길을 닫게 하시고 성자를 맞이하여 깨끗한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말씀의 전례입니다. 제1독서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나 주님이 너의 하느님, 내가 네 오른손을 붙잡아 주고 있다. 나는 너에게 말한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두려워하지 마라. 벌레 같은 야곱아, 구더기 같은 이스라엘아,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주님이 말씀하신다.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이 너의 구원자이다. 보라, 내가 너를 날카로운 타작기로, 날이 많은 새 타작기로 만들리니 너는 산들을 타작하여 잘게 바수고 언덕들을 지푸라기처럼 만들리라. 내가 그것을 까부르면 바람이 쓸어가고 폭풍이 그것을 흩날려 버리리라. 그러나 너는 주님 안에서 기뻐 뛰놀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 안에서 자랑스러워하리라. 가련한 이들과 가난한 이들이 물을 찾지만 물이 없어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탄다. 나 주님이 그들에게 응답하고 나 이스라엘의 하느님이 그들을 버리지 않으리라. 나는 벌거숭이 산들 위에 강물이, 골짜기들 가운데 샘물이 솟아나게 하리라. 광야를 못으로, 메마른 땅을 수원지로 만들리라. 나는 광야에 향백나무와 아카시아, 도금양나무와 소나무를 갖다 놓고 사막에 방백나무와 사철가방쌀나무와 전나무를 함께 심으리라. 이는 주님께서 그것을 손수 이루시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께서 그것을 창조하셨음을 모든 이가 보아 알고 살펴 깨닫게 하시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너그럽고 자비하시며 분노에 더디시고 자애가 넘치시네.
주님은 너그럽고 자비하시며 분노에 더디시고 자애가 넘치시네.
저의 임금이신 하느님, 당신을 높이 기리나이다. 영영세세 당신 이름을 찬미하나이다. 주님은 모두에게 좋으시며 그 자비 모든 조물 위에 내리시네.
주님은 너그럽고 자비하시며 분노에 더디시고 자애가 넘치시네.
주님, 모든 조물이 당신을 찬송하고 당신께 충실한 이들이 당신을 찬미하나이다. 당신 나라의 영광을 노래하고 당신의 권능을 이야기하나이다.
주님은 너그럽고 자비하시며 분노에 더디시고 자애가 넘치시네.
당신의 위협과 그 나라의 존귀한 영광 사람들에게 알리나이다.
당신의 나라는 영원 무궁한 나라, 당신의 통치는 모든 세대에 미치나이다.
주님은 너그럽고 자비하시며 분노에 더디시고 자애가 넘치시네.
알렐루야.
알렐루야.
하늘아, 위에서 이슬을 내려라. 구름아, 의로움을 뿌려라. 땅은 열려 구원이 피어나게 하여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자에게서 태어난 이들 가운데 세례자 요한보다 더 큰 인물은 나오지 않았다. 그러나 하늘나라에서는 가장 작은 이라도 그보다 더 크다. 세례자 요한 때부터 지금까지 하늘나라는 폭행을 당하고 있다. 폭력을 쓰는 자들이 하늘나라를 빼앗으려고 한다. 모든 예언서와 율법은 요한에 이르기까지 예언하였다. 너희가 그것을 받아들이고자 한다면 요한이 바로 오기로 되어 있는 엘리야다. 귀 있는 사람은 들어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반갑습니다.
찬미 예수님.
폭력, 폭행 이런 말이 예수님한테 나오니까 굉장히 당황스럽고 또 어색하게 느껴집니다. 폭력, 하느님 나라, 하느님을 의미하는 그 하느님 나라라는 그 말 자체는 어떻게 우리가 하느님을 폭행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끔 만듭니다. 하느님을 폭행한다. 전능하신 분을 우리가 상처 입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어떤 걸로도 그분께 상처 입을 순 없겠지만 그분을 가슴 아프게 할 만한 곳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무관심이라는 말이 떠올랐습니다. 우리가 사회에서 종종 들었던 말 중에 가장 큰 폭력은 무관심이다 이런 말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함께 있는 누군가를 관심조차 두지 않고 의도적으로 배제하고 그 사람을 무리에서 멀리 떨어뜨려 놓을 때 그것만큼 큰 폭력, 폭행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폭행을 당하고 있다. 그리고 하늘나라를 빼앗으려고 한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을 곰곰이 생각해보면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고자 하는지는 무관심하지만 하나님의 위치는 탐내고 있는 율법교사, 바리사이, 수석, 사제들이 떠오르게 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사랑을 외면하고 철저히 무관심으로 일관하지만 하나님의 권위를 자신들이 입은 채 민족들을 등쳐먹고 민족들에게 자신조차 행하기 어려운 짐을 지어주곤 합니다. 이들을 보고 예수님께서는 폭력을 저지르는 이들, 하나님 나라를 빼앗으려는 강도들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또한 때로는 하나님께 무관심하고 하나님 나라에서 멀어지고자 하는 그런 태도를 지니고 살아가곤 합니다. 분명 주님께서 마련해 주신 좋은 것들이 우리 주변에 수없이 널려 있지만 우리는 우리의 욕구, 욕망에 따라서 하나님과 멀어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주님, 오늘은 귀찮습니다. 주님, 오늘은 이게 더 급합니다. 주님, 내일 찾아오겠습니다. 라는 일상적인 변명과 귀찮음에 대한 핑계로 우리는 주님과 멀어지고 주님에게 무관심을 드러내 보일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이런 우리 또한 하느님 나라를 폭행하고 하느님 나라를 빼앗으려는 그들과 다를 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이런 부족함에 머물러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자비와 사랑을 약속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일독서의 이사야서는 이 약속에 대해서 계속해서 강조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나 주님이 너의 하느님, 내가 너의 오른손을 붙잡아 주고 있다. 나는 너에게 말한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주님께서는 우리가 얼마나 부족한 이들인지 알고 계십니다. 자신이 얼마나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외면받고 무관심, 무시당하고 있는지 알면서도 또다시 우리에게 도와준다고 약속하시는 분이십니다. 지금 내가 주님께 멀어져 있다고 주님을 더 멀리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나의 오른손을 붙잡아 주겠다고 약속하시는 그분을 믿고 희망하면서 그분께 더욱 다가가고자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거창한 것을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그분께 하루를 주심에 감사드리며 성호경 한번 긋는 것, 밥을 먹고 난 후에라도 정성껏 기도하는 것, 그리고 잠자리에 들 때 하루를 무사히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신 그분께 감사드리는 것, 이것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그분께서 나에게 건넨 당신의 손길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토요일 문경 찬양에서도 말씀드렸던 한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문득 그래서와 그래도 라는 그 두 단어가 제 마음속에 맴돌았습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좋아할 때 수많은 이유를 붙이면서 좋아하고 누군가를 미워할 때 수많은 이유를 붙이면서 미워합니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네가 그래서 좋아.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사람이든지 우리가 어떤 부족함을 지니고 있든지 당신을 계속해서 따르고자 한다면 언제나 사랑해 주시고 항상 보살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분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네가 그래도 좋아. 그래서와 그래도 정말 한 음절의 차이지만 우리에게 주는 울림은 정말 다르리라 생각합니다. 언제나 우리가 그래도 좋다고 고백해 주시는 그분을 믿고 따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내가 주님께 무관심할 수 있겠지만 다시금 이 마음을 돌려서 그분께 돌아간다면 나는 네가 그래도 좋다 라고 그분께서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지금 우리와 함께 하고 있는 하느님, 하느님 나라를 외면하지 맙시다. 조금만 내가 더 마음을 열고 그분을 기다린다면 그분께서는 우리를 당신의 나라로 기분 좋게 아주 기꺼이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성찬의 전례입니다.
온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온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가꾸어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저희에게 온갖 선물을 베풀어 주셨으니 그 가운데에서 저희가 모아 바치는 이 제물을 받아들이시고 현세에서 저희 믿음을 북돋아 주시어 후세에서 영원한 구원의 상급을 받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주님께 올립니다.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그리스도께서 비천한 인간으로 처음 오실 때에는 구약에 마련된 임무를 완수하시고 저희에게 영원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나이다. 그리고 빛나는 영광 중에 다시 오실 때에는 저희에게 반드시 상급을 주실 것이니 저희는 지금 깨어 그 약속을 기다리고 있나이다. 그러므로 천사와 대천사와 좌품 주품 천사와 하늘의 모든 군대와 함께 저희도 주님의 영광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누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 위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바실리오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웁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아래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그리스도의 몸.
아멘. 우리는 현세에서 의롭고 경건하게 살며 복된 희망이 이루어지고 위대하신 하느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기다리네.
신령성체기도 바치시겠습니다. 지극히 거룩한 성사 안에 참으로 계시는 우리 주 예수님, 지금 성체 안에 당신을 영할 수는 없사오나 지극한 사랑으로 간절히 바라오니 거룩하신 당신 어머니의 티 없으신 성심을 통해 영적으로 저의 마음에 오소서. 오셔서 영원토록 사시옵소서. 당신은 제 안에 계시고 저는 당신 안에서 이제와 또한 영원히 살게 하소서.
예수님 어서 오세요. 여기 등을 밝혀드리겠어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여기 등을 밝혀드리겠어요. 이 밤은 당신께서 오신 밤, 이 빛도 당신께서 오신 빛, 친구여 어서 오세요. 언제나 등을 밝혀드리겠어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여기 나를 비워드리겠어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여기 나를 비워드리겠어요. 이 몸은 당신께서 쓰실 몸, 이 맘도 당신께서 쓰실 맘, 친구여 어서 오세요. 언제나 나를 비워드리겠어요.
기도합시다. 주님이 성찬에 참여한 저희가 덧없이 지나가는 현세를 살면서도 지금부터 천상 양식에 맞들여 영원한 것을 사랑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 필립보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